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 같이 무릎 꿇고 예쁘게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우리를 보호해 주셔서 이렇게 거룩한 주일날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모인 유초등부 친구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듣고 말씀대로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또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축복해 주시고 항상 은혜로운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유초등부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사도행전 8장 1절과 9장 4절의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8장 1절과 9장 4절의 말씀이에요. 다 같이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사울은 스테반의 죽음당한 것을 마땅하게 여겼다. 그날에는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났다. 그래서 사도들 이외에는 모두 유대 지방과 사마리아 지방으로 흩어졌다.
그는 땅에 엎어졌다. 그리고 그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하는 음성을 들었다. 아멘. 오늘은 이렇게 기도해요 라는 제목으로 기도에 대한 말씀을 들을 거예요. 말씀 집중해서 잘 듣고 은혜 많이 받으세요.
말기찬 친구들 안녕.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8월이 끝나고 9월이 찾아왔어요. 9월이면 서서히 가을이 다가오고 또 곧 있으면 추석이네요. 올 가을과 추석에 어떤 좋은 일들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거니까 믿고 기대해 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9월이면 낮에는 따뜻하지만 아침과 저녁에는 바람이 불어서 조금 쌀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감기 조심하고 건강 잘 챙겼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혹시 친구들 주변에 나쁜 사람들이 있나요? 그렇군요. 많군요. 슬프네요. 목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나쁜 사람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그런데요, 친구들, 만약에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가족들 중에 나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착한 사람으로 변했다면 친구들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 기분이 엄청 좋죠. 나쁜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있다면 그 사람이 착한 사람으로 변한다면 우리는 기분이 너무나 좋을 거예요. 좋아질 거예요. 아마 이런 일이 있는데 기분 좋지 않은 친구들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친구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하나님께 죄를 짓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죄를 짓던 사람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고 잘못했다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잘 믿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면 하나님께서 어떠실까요? 맞아요. 우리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기뻐하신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지 우리는 실제로 볼 수 없지만 한번 상상해 봤으면 좋겠어요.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요, 죄를 짓는 사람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으로 변화된 것을 보시고 정말 너무나 기뻐하신답니다.
친구들, 이게 뭐죠? 맞아요. 세계 지도예요. 세계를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너무나 좋은 물품이죠. 자, 우리 친구들 집에 세계 지도 다 있죠? 그래요? 없는 친구들은 목사님이 유초등부에서 선물을 좀 줘야 되겠네요. 자, 세계 지도 가지고 있고 또 이것을 살펴보면 나라가 많다는 사실을 또한 전 세계를 볼 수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친구들, 이 세계 지도 보면은 이 많은 나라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맞아요. 너무나 많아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받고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전하는 사람도 너무나 너무나 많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라고 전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친구들, 바울 선생님 알죠? 신약 성경에서 나오는 성경 인물들 중에 많이들 알고 있는 인물 중 하나죠. 바울 선생님은요, 처음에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들을 욕하고 놀리고 때리고 감옥에 가두고 죽였던 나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 죄를 지었던 사람이었죠. 하지만 바울 선생님은 그렇게 싫어했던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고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사랑하도록, 말씀대로 살도록, 예수님을 전하도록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아까도 보여줬고 말해줬던 것처럼 지금 전 세계적으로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 하나님께 죄를 지었던 모습과 똑같이 하나님께 죄를 짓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있답니다. 친구들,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우리는 전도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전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바울처럼, 바울 선생님처럼 예수님을 믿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사랑하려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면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일어나려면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일어나려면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뭘까요? 그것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하면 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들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게 해달라는 기도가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랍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하고 싶으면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할지 궁금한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서 목사님이 준비해 봤어요. 자, 우리 다 같이 기도문인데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 그 기도문인데 우리 흰색 글씨 보이죠? 그 흰색 글씨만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아빠, 예수님에 대해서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에 대해서 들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입니다. 친구들, 예수님에 대해서 들은 사람들 중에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는 우리들의 가족들과 친구들 모두가 예수님을 믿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죠. 또 예수님에 대해서 들은 모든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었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시는 이런 일들이 있으려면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들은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로 정말로 열심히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을 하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해달라고, 말씀대로 살게 해달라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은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말씀대로 살 수 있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실 겁니다. 그런 기쁜 날, 좋은 날이 올 줄 믿고 기대하면서 날마다 예수님에 대해서 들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목사님과 함께 들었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할게요. 예쁘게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목사님 따라서 기도해 볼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을 포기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기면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려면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할게요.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에 대해서 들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으며 우리들의 유일한 구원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 찬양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기쁘게 잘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도 영상 예배로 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